최근 정부가 사상 처음으로 외국계 컨소시엄 리포 앤 시저스에 카지노를 허가해줬습니다. 인천 영종도에 들어선다고 하는데 리포 앤 시저스는 이명박 정부부터 박근혜 정부까지에 걸친 허가 과정에서 큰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초기에는 심사에서 떨어지기까지 했는데 결국 허가를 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허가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박경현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이명박 대통령 주재로 열린 청와대 비상경제대책회의. 정부는 경기 활성화를 위해 카지노 사전심사제를 도입하겠다고 발표합니다. 오억 달러를 투자해야 카지노 허가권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을 십분의 일인 오천만 달러만 투자하면 사전허가를 주겠다는 내용입니다. 같은 날 리포시저스라는 외국 업체는 영종도 개발을 총괄하는 미단시티 개발과 카지노 설립을 위한 양해각서에 사인했습니다.
그런 내용의 엠오유는 체결이 돼 있습니다. 뭐 사전심사에 통과하면 그 대상 부지를 뭐 사전심사 받은 업체한테 매각하겠다는.
정부가 사전심사제를 도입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시간에 특정 업체에서 이미 이 제도를 기정사실로 해 양해각서를 체결한 것입니다. 우연의 일치일까?
거기에 대해서 들은 바는 없습니다.
어떤 내용을 제안하겠다 이런 건 전혀 몰랐던 거네요.
네, 같은 날, 말씀하신 대로 같은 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저희는 그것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카지노 허가권을 가진 문화부는 사전심사제에 부정적이었습니다. 청와대 발표 뒤에도 사전심사제 도입은 진전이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이제 법안에 넣고 공모제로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아마 의견을 냈던 부분이 좀 있는데 이게 이제 중간 이제 조율 과정에서.
그러자 이명박 대통령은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열린 내수 활성화 토론회에서 문화부 장관을 질책했습니다. 사전심사제를 한두 달 안에 도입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당시 지식경제부는 이틀 뒤 사전심사제가 포함된 경제자유구역법 시행령 개정안을 서둘러 입법 예고했습니다. 소관부처인 문화부엔 통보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좀 이렇게 서둘러서 입법 예고를 하셨는데 뭐 어떤 이유가 있었나요?
대통령 회의 올라가는 안건 뭐 두 번 올라가는 일은 잘 없거든요. 그래서 해결이 안 돼서 두 번씩이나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뭐 중요해서 두 번 올라갔으면 중요하니까 빨리 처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입법 예고 기간이었던 지난 이천십이 년 팔월 십육일 구미에서 열린 비상경제대책회의에서 이명박 대통령은 카지노 사전심사제 도입을 또다시 독촉했습니다. 이 발언을 하는 대통령 바로 옆자리에는 영종도 카지노 사업을 추진하는 미단시티 개발 임원이 앉아 있었습니다. 한 달 뒤인 구월 십팔일 국무회의에서 사전심사제 시행령은 의결됐습니다.
미단시티 개발은 카지노 사업 부문의 토지와 운영권을 카지노 컨소시엄 투자자인 리포그룹에 모두 매각했습니다. 이곳이 외국인 자본으로 카지노가 만들어질 예정인 영종도 부지입니다. 이명박 대통령 임기 말 이 카지노 설립을 위한 사전심사 제도가 급하게 마련됐고 해당 업체는 사전심사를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이후 대통령이 바뀌고 새 문화부 장관이 임명됐고 해당 업체는 신용등급이 낮다는 이유로 사전심사에서 탈락했습니다. 당시 새로 임명된 유진룡 현 문화부 장관은 카지노 사전심사제에 대해 매우 부정적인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문화부는 카지노 사전심사를 청구했던 두 업체 모두에게 탈락을 통보했고 사전심사제를 아예 공모 방식으로 바꾸겠다고 발표하고 입법 예고까지 했습니다.
사전심사제를 가지고 이 허가하는 거에 대해서 좀 꺼려했다는 거는 뭐 당연히 맞아요. 왜냐하면 문화부는 국가 어떤 사회 경제 측면에서 카지노가 갖고 있는 어떤 득실, 경제적 효과나 반대로 우리가 부담해야 될 사회적 비용을 감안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사전심사제를 둘러싼 논란은 정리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칠월 박근혜 대통령이 주재한 관광진흥 확대회의에서 카지노는 또다시 정부의 주요 정책과제로 떠오릅니다. 이어 지난해 십일월 청와대에서 열린 국민경제자문회의에서 한국개발연구원은 카지노를 포함한 복합리조트 건설이 시급하다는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그리고 한 달 만인 십이월 사전심사제를 공모 방식으로 바꾸기로 입법 예고까지 한 상황이었지만 리포시저스는 다시 사전심사를 청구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십팔 일 문화부는 리포시저스 컨소시엄에 카지노 건설을 허가했습니다.
엘오씨지 코리아가 제출한 사전 심사에 대해 적합 통보를 하는 것으로 결정하고.
그런데 지난해 리포시저스와 함께 심사를 신청했다 탈락한 유니버셜 엔터테인먼트는 문화부로부터 전혀 다른 입장을 전달받았습니다. 법이 공모제로 전환할 때까지 사전심사 신청을 자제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전 심사를 내면은 뭐 안 된다고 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문체부가.
네. 문체부 얘기는 뭐냐면 법이 개정법이 그 개정된 그 경자법 개정안이 지금 국회에 갔는데 국회에서 통과하면 그때 내라 그 말인데.
똑같은 상황이었지만 리포시저스가 사전심사를 신청했을 때 문화부의 입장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저희도 사실은 이제 법 개정하고 들어오는 게 좋은데 아시다시피 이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원 신청 방식이라 신청을 하면 저희가 <laughs> 그 기간 동안 법상 기간 동안 꼭 심사를 해야 되는 또 그런 좀 이상한 상황이어가지고.
결국 리포시저스가 사전심사제를 통해 카지노 허가를 받은 처음이자 마지막 업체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유진룡 문화부 장관을 만나 특혜 의혹에 대해 물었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입장이 이렇게 선회가 된 거죠?
뭐 선회한 적 없어요.
발의를 하신 상황에서 좀 부적절하지 않냐는 거예요, 제 말씀은.
아니, 그것이
사전심사제의 유일한 혜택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리포앤시저스가.
아, 결과가 그렇게 됐죠.
그러니까 그러면 시간을 한번 내주세요, 카지노 관련해가지고.
자, 또 봬요.
뉴스타파 박경현입니다.